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이 부 브리핑의 제목은 무인기를 북한에 보내 삐라를 뿌려라. 이것이 제목입니다. 지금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방송하기 전에 씨엠, 전 씨엠을 방송해 드립니다. 광고입니다. 이게 제가 쓴 책입니다. 이천십육 년 말에 쓴 책입니다. 제, 제목은 대한민국을 위한 겸손한 제안입니다. 여러 가지 제안을 했고요. 당시에 이 책을 출판할 때 여러분들이 제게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아, 참 좋은 얘기인데 너무 앞서가는 것 같아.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앞으로 비-, 있을까? 이런 일이 벌어질 줄 알고 어떻게 미리 제안을 할까? 너무 앞서가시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 기자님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었는데 지금 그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맞아. 그때 이 기자, 이상로 기자가 제안한 게 맞았어. 야, 지금 보니까 다 맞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책은 비싸지 않습니다. 아, 교보문고와 그리고 예스이십사 이런 곳을 통해서 우편 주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그 책을 사서 아, 뭐 선물해 주셔도 좋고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제 책 광고를 제 입으로 합니다. 예, 또 다른 광고 하나 더 하고 갑니다. 특별 기획을 제가 진행했습니다. 아, 소프트웨어 당신도 만들 수 있다 라고 하는 특별 기획을 방송한 일이 있습니다. 그때 출연하신 분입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 컴퓨터 에이아이 공학과 학과장이신 김효종 교수님이십니다. 김효종 교수께서 내년도 신입생 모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놀라운 것은 뭐냐면, 어, 대학을 졸업하고 이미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도 지금 다시 컴퓨터와 에이아이 공학과에 입학을 해서 어차피 사이버 대학이니까요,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장학금 혜택도 많다고 합니다. 김효정 교수님의 전화번호가 여기에 있습니다. 전화를 해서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전화번호 여기 있습니다. 예. 자, 이제 시험 광고 그만하고요. 본격적으로 뉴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전에 북한의 무인기 다섯 대가 우리나라를 휘젓고 돌아다녔습니다. 서울 근처에도 왔다가 갔습니다. 맹주성 교수께서 이런 글을 페이스북에 올리셨습니다. 소개합니다.
평양 구일구 군사합의대 북무인기 다섯 대 영공 침범이라는 제목입니다. 이 사건으로 우리는 구일구 군사합의에 대해 다시 조명해야 한다. 오늘의 이 사고는 이미 예견된 것이었다. 엔엘엘 팔십 킬로미터 영역에서 정찰활동 및 발포를 포함한 군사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들의 동향을 측정하고 신속한 대응을 하기에는 최소한의 한계가 있다는 것이다. 군사합의 직후 도토 변호사를 중심으로 엔피케이에서 문재인을 여적죄로 고발했던 이유가 현실적으로 증명되었다. 여적죄는 사형이기 때문에 상당히 신중을 기해야 하는 사안이었지만 엔피케이는 두려워하지 않았다. 보라, 오늘의 현실을. 아, 그리고 피에스, 아, 대한민국은 트로이 정권을 이길 수 있다 하는, 아, 피에스가 있습니다. 자, 이 그 구일구 군사 합의는 이거 문제 많은 겁니다. 지금 여적죄로 고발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윤석열 검찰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문재인을 불러서 여적죄 혐의가 있는지를 수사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 그 신문에 이런 기사가 있어요. 매일경제신문 기사입니다. 이번 무인기가 내려왔을 때 대통령실, 용산청 대통령실에서 아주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대통령실 확전 각오했다. 북한에 무인기를 띄웠다는 겁니다. 용산 대통령실이 지난 이십육 일 북한 무인기가 영공을 침범할 당시에 확전을 각오한 상황관리를 지시했던 것으로 확인됐다. 이십칠 일 어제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전날 북한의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침범한 데 대해 이같이 전하고 대통령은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고받았다면서 비례성의 원칙에 따라 북한의 무인기를 보내 영토를 침투하는 단호한 조치가 있었다고 전했다. 이는 이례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날 대통령실이 합동참모본부에 문의하라는 것 외에 특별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던 것과는 상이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예, 기사의 내용은 뭐냐 하면 북한이 우리나라 영공을 침해하고 들어왔으니까 우리도 무인기를 띄워서, 에, 북한의 그 영공에 들어갔다. 에, 전쟁이 날지도 모르는 그러한 그 상황에서 확전 그 전쟁을 할 각오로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지시를 내렸다는 겁니다. 예, 뭐, 어, 뭐 잘못했다고는 얘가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서 제 견해를 말씀드립니다. 이상로의 견해입니다. 이번 무인기 사건을 본 언론인 이상로 기자의 견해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뭐 이번에도 내년 예산에 에프 삼십오를 뭐 그 스무 대를 더 도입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에프 삼십오 첨단 무기를 사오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비난하는 분이 있죠. 아니 뭐 무인기도 못 잡으면서 첨단 무기만 사오면 뭐 하느냐. 그건 잘못된 견해입니다. 첨단 무기는 첨단 무기대로 필요하고 무인기 대응은 무인기 대응대로 필요한 겁니다. 무인기는 가격도 싸고 뭐 벌떼처럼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걸 다 막는다? 말하자면 하늘에서 내려오는 모기떼를 다 막겠다? 지금 우크라이나와 그 러시아의 전쟁에서도 무인기를 막아내고 있지 못해요. 우크라이나도 못 막고 있고 그 다음에 러시아도 못 막고 있습니다. 이해는 이해예요. 우크라이나가, 우크라이나도 무인기를 보내서 지금 뭐 러시아 국경 사백팔십 미터 킬로미터까지 깊이 들어가서 무인기로 폭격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현대전의 양상입니다. 따라서 북한의 무인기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무엇이냐? 저는 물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무인기 내려오는 걸 막아야 되겠죠. 뭐 레이저도 있고 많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건 그거대로 강화를 해야 되지만 결정적인 전략이 하나 있습니다. 저에게는 뭐냐? 또다시 야 김정은 잘 들어. 또다시 너 무인기를 남쪽으로 내려보내면 우리도 무인기를 보낼 거야. 하지만 우리가 무인기를 그냥 안 보내. 무인기에다가 삐라를 잔뜩 싣고 가서 김정은이 너를 비난하는 것을 확 뿌릴 수 있어. 이번에 서울 가까이 왔지 무인기가. 다음에는 우리는 평양 가까이에 보낼 거야. 평양 가까이에다가 삐라를 쏟아 뿌릴 거야. 오케이, 너 서울로 한번 보내봐. 만약 우리 서울이 뚫리면 이번에는 우리가 평양까지 무인기를 보내서 평양 한복판에서 삐라를 뽑았죠. 뿌려댈 거야. 한번 해보자. 라고 우리가 북한에 경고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에프 삼십오가 아니에요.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무슨 뭐 현무니 뭐 그런 그 미사일이 아닙니다. 북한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여론입니다. 삐라를 가장 무서워한다는 겁니다. 당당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북한 무인, 무인기를 한 번만 더 보내면 우리는 삐라 잔뜩 찍어놓고 있다가 우리도 무인기에다가 삐라 실어가지고 평양 근처에 뿌릴 거야. 왜? 서울 근처까지 왔으니까 너 한번 해볼 대로 해봐. 라고 겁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무인기가 왔다고 그래서 에프 삼십오를 도입하는 것을 비난해서는 안 된다. 첨단 무기는 첨단 무기대로 도입하고 발전시켜야 한다. 무인기가 내려오는데 백 퍼센트 다 막을 수 없다는 것을 현실적으로 이해해야 한다. 그렇다면은 가장 확실한 방법은 김정은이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삐라를 무인기에 실어서 뿌리겠다라는 이야기를 미리 해둬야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이 이상로의 견해라는 것입니다. 자, 아, 저는 독립 언론인입니다. 방송을 끝내기에 앞서 외신 하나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독일에서 들어온 소식입니다. 독일의 코로나 방역 전문가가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은 사실상 끝났다. 기사를 읽어드립니다. 독일 정부의 코로나십구 전문가 자문위원회에 소속된 감염병 전문가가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사실상 끝났다는 진단을 내렸다. 에, 독일 현지 시각 이십육 일 독일 주간지 타게스 슈피겔지에 따르면 크리스티안 드로스텐 베를린 사리테 병원 교수는 이렇게 말했다. 이번 겨울 우리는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엔데믹을 경험하고 있다. 엔데믹, 엔드라는 겁니다. 내 판단에 의하면 팬데믹은 종식됐다. 드로스텐 교수는 지난 이 년간 독일 정부의 코로나십구 방역 자문을 해온 바이러스 권위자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드로스텐 교수는 팬데믹 기간 독일 내에서 가장 신중한 행보를 보인 감염병, 감염병 전문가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는 이번 겨울이 지나면 인구 절반에 걸쳐 광범위하고 회복력이 뛰어난 면역이 형성될 것이다. 이듬해 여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여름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재유행할 가능성은 없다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예, 매우 희망적인 뉴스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독립언론인입니다. 독립언론인인 이상로가, 아, 여기저기 눈치 보지 않고 소신 있게 방송할 수 있도록 제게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해외에서 보내주실 분은 페이팔 계좌를, 그리고 국내에서 보내주실 분은 기업은행 계좌를 이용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상업 광고합니다. 제가 지금 그 조끼를 입고 있습니다. 네, 이게 조끼인데요. 조끼는 잠도깨비 숙면 매트에서 만든 조끼입니다. 그래서 뭐 좀 잘못 입었나요? 네, 잠도깨비 숙면 매트에서 만들었는데요. 잠도깨비 숙면 매트를 구입하시는 분에게는 이 조끼를 하나씩 증정해 드린다고 합니다. 근데 조끼가 지금 아주 평이 좋아요. 그 보여드립니다.
잠도깨비 신제품 출시 기념 자기장 조끼를 증정해드린다고 합니다. 일월 삼십일일까지이네요. 잠도깨비 매트 세트를 구매 또는 렌탈하시는 분에게는 삼십오만 원 상당의 자기장 조끼를 증정해드린다고 합니다. 아, 지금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셔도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